이어서 육 번, 칠 번 시작하겠습니다. 어, 마녀의 도움으로 뭐 할 수 있다는데, 자, 일단은 이런 미션을 보면은, 널찍한 미션을 보면 일단 초록색 원부터 확인을 하세요. 저게 무조건 힌트입니다. 자, 출발합시다. 도시락, 도시락 맛있게 까먹어 주시고, 로키는 궁수예요. 로키는 궁수기 때문에 어, 좀 아쉬운 부분. 이쪽에 있는 장군들은 거의 쓸 필요가 없어요. 얘가 이제 뭐 얘만 좀 쓸 일이 있고 나머진 거의 쓸 일 없습니다. 한니발 뭐 이거 어디다 쓰라고. 쓰지마. 안 써도 돼 사실. 아, 진짜로 안 써도 돼요. 자, 먹고 지휘관 켜주고 돈 먹고요. 뭐 돈 먹고 여기서 열심히 뽑아가지고 뭐 하라는 것 같은데 전혀 할 필요 없습니다. 쭉 올라가서 그냥 쭉 미세요. <laughs> 진짜 뭐 할 거 없어요. 더군다나 요 오른쪽은 갈색 늑대 천지거든요. 그냥 여기는 지키라, 지키기만 하면 돼요. 이제 악으로 깡으로 버티세요. 악강부 하시고 도시락 까먹고 쭉 가서 또 마찬가지로 톡, 톡, 톡. 얘도 가서 톡, 톡. 여차하면 그냥 헬로 회복하면 됩니다. 그리 안 터져? 야, 워싱턴 도죠? 하지만 오성 워싱턴 어떻어? 자, 또 이제 밀고 나갑시다.
진짜 신경 쓸 거 일도 없는 미션. 열심히 방어나 하세요. 자, 그 다음 또 지휘관 켜주시고 힐 아끼지 맙시다. 아, 밟아 그냥. 뭐 체력이 씨, 얼만데. 톡. 또 들어가서 도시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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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어주시고, 제우스 체력 얼마죠? 어, 오딘 체력 저거밖에 안 되죠. 너무 약하다 오딘. 박격포. 다음 턴 넘어가주고요. 지관 켜져 있고, 어, 오딘부터 잡을까? 누구부터 잡을까? 체력 얼마죠? 팔천오백. 팔천오백으로 누구 어딜 비벼? 큰일 날 소리 하네. 자, 힐 박아주시고, 얘는 갇혔네. 여기는 뭐 건드릴 필요 없어요. 어차피 턴수 십팔 턴, 굉장히 넉넉한 턴수를 가지고 있다. 열심히 대포, 박격포, 박격포 뻥뻥뻥 해주시고, 얘는 아직 살아있죠. 자, 다음 요거 잡고 이쪽으로 가서, 어우, 만원. 이거 그냥 깨면 됩니다. 깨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사실.
이제 뭐 여기서 뽑아가지고 막 밀면 되는데 사실 그럴 필요는 없다. 이거 깨는 거 어렵지 않거든요. 이쪽이랑 이쪽에서 출발하면은. 또 지휘관, 또 휘관 켜주시고 먹어주시면 이제 됐습니다. 결국에는 여기를 우리, 우리 힘으로 밀어야 돼요. 왜냐? 저기까지 가기 너무 귀찮아. 깨면 깨져요. 별로 안 세요. 여기도 뭐 별거 없죠. 어, 근데 이거 뺏기는 건 에반데. 저건 좀 그렇지 않나. 어차피 우린 돈이 많다. 이 반격딜로 지금 오지게 깨지고 있거든요. 반격딜로. 뚫읍시다. 아, 대포가 좋아. 깨. 깨서 밀어. 시원하게 밀리죠.
열심히 불을 질러줍시다. 자, 이제 또 저쪽으로 쭉 달려가 주시고, 사실상 저쪽이 필요가 없는 미션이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지휘관 켜주시고, 나와. 이렇게 하면 클리어가 됩니다.